오늘 우리가 함께 시편 11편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 11편의 내용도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어떤 사건이라 보긴 어렵지만 그러나 다윗의 생애 가운데 특별히 그의 초반 그리고 그의 중반에도 이러한 일들이 자주 있었다고 하는 사실들을 생각해 보면 이게 다윗이 상당히 대적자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그의 곁에서 그를 도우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도움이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설프게 도우려 했다가 오히려 더 하나님께로 멀어지게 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 하는 면들을 그의 곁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다윗은 그러한 사람들의 도움보다도 진정한 도움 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고 의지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런 곤경을 당하게 될 때에도 우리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진정한 도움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가 제대로 도움을 받는 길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서도록 하는 것이 제대로 도움을 받는 것이지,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부추겨서 한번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일을 해봐라 하는 식의 어떤 이야기는 겉으로 볼 땐 도움이 될지 모르나 결국 그것은 도움이 되지 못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어떤 다른 사람이 어려움에 처해져 있을 때 우리가 그들을 도와주는 것은 방향이 어디로 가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마음을 주고 기도하고 또 말을 건네게 될 때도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으로 말을 해줘야지, 그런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될 때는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더 곤궁 가운데 빠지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러한 곤경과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에도 오직 우리의 유일한 도움은 하나님 외에는 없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려움 가운데 우리 성도가 찾아야 할 길은 어찌하든지 우리 마음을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서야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본 시편은 우리에게 그러한 내용들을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처해져 있는 곤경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그 부르짖음에 대하여 마침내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을 가지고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성격을 우리가 확신시라고도 부를 수 있어요. 성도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자신의 주어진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겠습니다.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악인이 둘러싸서 의인을 해하려고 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은밀하게 숨어서 기회를 엿보면서 언제든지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들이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2절로 한번 가서 보세요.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숨어서 은밀한 중에 조금의 기회가 벌어지게 될 때 그 기회를 틈타서 죽이려고 하는 악인들이 바로 가까이 곁에 있다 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쏜 화살을 맞는 순간 결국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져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다윗이 어떠한 태도를 취했느냐. 그가 취했던 태도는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다. 내가 하나님께 간절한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만이 피난처인 줄 알고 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의 곁에 있는 사람들로 보여요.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너의 산, 내 산으로 도망가라 함은 어찌함인가, 이렇게 반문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대적자들의 죽이려고 하는 그 음모 속에서 자신을 몸으로는 숨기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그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가 오랜 세월 동안 연단받고 훈련받았던 그 일들처럼 다윗은 여전히 내가 아무리 내 인간적인 방도를 가지고 아무리 하려고 해도 결국은 그것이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10여 년 넘는 방랑 생활 속에 곳곳에 요새가 있는 곳들마다 계속 찾아다니면서 피신을 하지만 항상 이 다윗의 위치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항상 노출이 되고 결국 대적들은 계속 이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순간들을 참 많이 겪으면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자신이 아무리 피난처를 찾고 요새를 찾아다닌다 한들 자신의 안전이 보장되지 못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경험을 통해서 경험해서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고 있는데 그의 곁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빨리 빨리 당신이 안전할 수 있는 곳으로 빨리 찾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그의 마음을 오히려 흐트러 놓는 그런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겉으로는 그들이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은 알고 있지만 그들의 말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도리어 나를 흔드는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어요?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왜 나에게 이런 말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3절 말씀, 여러분들이 마음에 잘 새겨둘 만한 그런 표현이에요. 뭐라고 말합니까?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다른 번역을 표현했어요. 1번 아래로 내려가면 터가 무너졌으니 의인의 행한 것이 무엇인고 라고도 번역할 수 있다는 겁니다. 터가 무너졌을 때 의인은 과연 무엇을 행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그가 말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의인은 어디로 향해야 되느냐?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찾아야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셔서 그의 모든 백성들을 다스리시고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 여호와의 보호자가 하늘에 있어서 그의 눈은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행실과 마음을 다 조사하신다, 살펴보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안목은 그들을 다 감찰하신다. 이렇게 말해요. 대적자들은 다윗에게 자신의 정체를 감추고서 어두운 데서 기회를 엿보아서 활로 그를 쏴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모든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그 속의 생각들, 또 그들의 계획, 그들이 하는 모든 행실 여부들을 하나님은 다 살펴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적자들이 어두운 데 숨어서 하는 것보다도 하늘의 보좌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위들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우리 성도는 터가 무너졌을 때 해야 될 일이다 하는 사실을 다윗이 잘 깨우쳐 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의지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확신하면서 또 구원을 노래하는 그런 내용들이 마지막 부분에 소개가 됩니다. 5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에 대하여 하나님 미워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신다 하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반면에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뵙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왜냐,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셔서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이다 하면서 악인들과 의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대하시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중요한 것은 제가 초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설프게 도우려고 하는 것들은 도움이 되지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다른 성도를 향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도와주는 것이 무엇인가 할 때 그 목적은 어찌하든지 하나님께로 그가 가까이 다가서도록 해주는 데 있다는 겁니다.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공감해주고 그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역경과 고난의 대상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찾고 우리가 더 그분을 가까이 찾는 자세를 구하는 것이 우리가 이런 모든 역경과 고난과 시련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고 회복되는 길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어제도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악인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다윗을 죽여야 된다. 우리가 악인 노릇했던 이 사울 같은 경우도 그렇죠. 자기의 자리를 넘본다. 실제로 다윗은 넘보지도 않았지만 자기의 자리를 넘볼 것이고 자기의 왕위를 이어서 자기의 아들이 왕이 되어야 되는데 이러다가 다윗이 왕이 되겠다 하는 이 시기심이 불타오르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겁니다. 사울의 이 시기심이 얼마나 극렬했는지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한 것이에요. 그건 그가 생각하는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울의 마음을 부추기는 사탄은 뭘 원할까요? 뭘 원할까요? 그가 모르겠습니까? 그가 아는 것은 단순히 그를 왕에 못 오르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사탄이 모든 악인들을 부추겨서 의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를 끊어뜨리려고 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목적이에요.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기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 믿어봤자 소용없고 하나님께 그렇게 해봤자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주지 못한다라고 그들을 결국 마음먹게 해서 아, 이렇게 해도 안 되는구나. 내 살길 찾아봐야 되겠다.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을 떨어뜨리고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질병을 맞게 되는 것, 자연적인 재해를 통해서 어떤 큰일을 당하는 것, 어떤 사건과 사고를 만나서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운 과정들을 겪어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사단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는 목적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믿어봤자 소용없다. 믿음이 안 된다. 이럴 땐 믿음도 도움되지 못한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본문 3절에서 말하는 터라고 하는 이 의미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시사해줘요. 터라는 게 뭐겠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근간이 되고 우리의 삶을 떠받쳐 주는 지탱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들을 여기서 터라는 말로 사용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보장되고 먹고 입고 마시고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 우리가 가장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이 터라는 것으로 상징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터가 무너져 내리면 걷잡을 수 없죠. 예, 견디기 어려운 겁니다.
이런 일이 성도에게 올 수 있다. 그럴 때 터가 이렇게 무너져 내릴 때 성도는, 의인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오직 여호와께 피하여야 된다. 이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결국 그 터가 뭘까요? 우리 성도에게 진정한 터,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터가 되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걸 통해서 배우게 돼요. 그래서 우리 성도가 이런 어려움과 곤경에 있을 때 한 가지 마음을 더 깊이 생각하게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찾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럴 때 우리 마음을 더 면밀하게 살피고 우리 마음을 잘 단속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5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의인을 감찰하신다 하는 말을 표현했습니다. 감찰한다라는 말은 면밀히 조사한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의인이 터가 무너져 내리고 터가 이렇게 흔들리게 된다고 느낄 때 그 마음이 어떠한가를 하나님께서 살펴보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도 그래야 되지만 특별히 곤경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더욱더 우리 마음을 하나님 앞에 잘 단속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잘 아는 이야기 하나 있어요. 그런 이야기 있죠. 어떤 사람이 옷을 입고 가요. 입고 가는데 이 바람과 해가 서로 내기를 한다 그러죠. 그래서 저 사람이 입은 겉옷을 어떻게 벗게 할 거냐 해서 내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바람은 아주 자신 있게 내가 바람을 세게 불어버리면 그 사람이 입은 옷이 날아가게 될 거야. 그래가지고 바람을 세게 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됐어요? 옷을 입은 사람이 바람이 세면 셀수록 그 옷을 더 강하게 부여잡고 그 옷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온갖 힘을 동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람이 결국 실패했다 그러죠. 해는 어떻게 합니까? 도리어 뜨겁게 뜨겁게 내리쬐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입었던 겉옷을 벗을 수밖에 없었다 하는 이야기를 해죠. 그래서 햇빛 정책 이런 말을 쓰지만 우리 성도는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이 닥치고 거센 바람이 불어온다고 느낄 때 우리는 우리의 의의 옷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굳게 붙들고 더 붙들어서 놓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을 우리가 늘 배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붙어 있다면 원수가 아무리 모든 것들을 해도 결국 이겨내지 못합니다. 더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진리를 마음에 붙들고 이 하루 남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